안녕하세요. 새미입니다. 예. Yes. 영국에서 이제 한국에 왔습니다 라고 한 지 1년이 지났어요. 제가 11월 21일인가 22일쯤에 한국에 왔는데 지금 촬영하는 날짜가 11월 30일입니다. 와우. 진짜 시간 너무 빠르지 않아요? 저만 그렇게 느끼는 건지 모르겠는데 오늘은 그래서 무엇을 할 거냐? 연말 결산, 1년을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얘기를 하면 재미가 없죠? 제가 인스타그램에 항상 올리는 스토리를 훑어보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스토리를 엄청 자주 올리거든요. 피드 올리는 거는 귀찮아요. 글도 써야 되고 태그도 뭘 달아야 할지 모르겠고 사진도 그냥 아무 사진 올리면 안 될 것 같고 이것저것 신경 쓰다 보면은 안 올려지게 되는데 스토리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한번 쭉 찍고 올리고 쭉 찍고 올리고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정말 사소한 것들을 그냥 그냥 올리는 거예요. 그냥 뭔가 기록하는 관종? 어디 특별한 데 가는 게 아닌데 그냥 밥 먹는데 막 올리고. 요즘에 인스타그램 스토리가 이렇게 달력 형식으로 나와요. <laughs> 보시면 아시겠지만 달력이 아주 빼곡하게 차있죠. 2019년 11월부터 한번 볼게요. 제가 오기 직전부터 좀 커다랗게 지었던 목표는 패션에 관련된 일을 해보자 이거였었어요. 사진을 찍히는 일을 하다 보니까 과정 속에 있는 역할들이 더 흥미로웠어요. 크리에이티브 디렉터가 하는 일이라던가 스타일리스트가 하는 일이라던가 과정의 일을 하는 사람을 하고 싶다. 러프하게 그 정도 계획을 세워놓고 한국에 왔습니다. 1일에 왔어요. 생각보다 서울 하늘 맑은디? 라고 이제 스토리를 올렸는데 맑아서 되게 기분이 좋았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올라왔던 게 아는 언니가 저한테 보내줬던 짤인데 그동안의 노력을 돌아봐주자. 당신은 생각보다 먼 길을 달렸다. 바람도 쉬고 햇살도 쉬고 별들도 쉰다. 당신도 쉬어가기 바란다. 그러니까 제가 한국에 딱 도착하는 그 순간부터 아, 빨리 일해야 돼, 일해야 돼, 일해야 돼. 지금 가진 게 뭐가 있어? 아무것도 없어. 빨리빨리 해야 돼. 진짜 계속 머릿속에서 계속 저를 엄청 달달 볶았어요. 한국에 온 첫날부터. 그러니까 <laughs> 언니가 이거를 보내주더라고요. 사실 이거 읽었을 때는 진짜 엄청 감동을 받았는데 다음날 다시 돌아왔어요. <laughs> 24일에 벌써 친구를 만났네. 거의 한국 오자마자 만났네. 이날도 친구를 만났네요. 27일날. 친구가 밥이랑 커피랑 이런 거를 전부 다 사줬었어요. 사주면서 오늘 이거 내가 다 사줄 테니까 다시는 외국 나가지 말라고. <laughs> 30일날 귀국한 워홀러의 속 시원한 워홀 이야기 올렸었어요. 오고 나서는 그냥 계속 유튜브 촬영하고 편집하고 촬영하고 편집하고, 그리고 헬스도 엄청 열심히 다녔어요. 한국에 오고 나서. 왜냐면 엄마 아빠 출근하고 본인들의 일상이 다 있는데 저만 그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또 자꾸 내 자존감을 또 떨어뜨리는 거예요. 사실 이 시기에 그냥 쉬어도 돼요. 쉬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이게 갑자기 쉬라 그러면 못 쉬어요. 불안하고 뭐 해야 될 것 같고. 이날도 헬스장 가서 찍고, 이때까지만 해도 미세먼지 때문에 마스크를 썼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연습실이었는데 이것도 할 말이 많은데 사실 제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말을 해도 될지 잘 몰라가지고 방송을 출연을 하게 돼가지고 그거에 관련된 연습을 또 한창 하러 다녔었어요. 근데 정말 하루아침에 무산이 돼버리더라고요. 한국 오고 나서 뭔가 일이 막 빡빡빡 풀렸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이런 건 도대체 왜 올리는지 모르겠어. 제 생각에는 아마 꼬인 이어폰을 올려서 꼬인 내 심정을 말하고 싶었는데 이게 또 너무 부정적으로 보이면 보는 사람이 기분이 나쁠까봐 가리려고 이런 스티커를 붙였나? 12월 20일 날 700 subscribers 넘었네요. 한국에 온 지 한 달 됐네. 뭐 했어? 내다버린 한 달이라고 올렸는데 지금 1년 됐어요. <laughs> 한 달에 놀랐다고? 지금 1년 됐는데? <laughs> 보라색으로 또 염색을 끝냈네요. 이때 머리도 이쁘다. 이때 머리도 괜찮은 것 같아. 1월 1일이 생일이에요. 2년 만에 엄마가 차려주신 생일상을 먹었어요. 이날 가족이 다 독감이 걸렸어요. 저 빼고. 너무 오랜만에 가족이랑 보내는 생일이야. 너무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었는데 10월 30일이 카운트다운을 혼자 거실에서 했어요. 차라리 혼자 살고 외국에서 살아서 카운트다운 해줄 사람이 없어. 이게 훨씬, 가족들은 아팠으니까 머리로는 이해하겠는데 마음은 슬픈 거 뭔지 아시죠? 그래도 이제 아침에 아픈 몸을 이끌고 <laughs> 차려주셔서 잘 먹었습니다. 한국 오고 나서 가족들이 엄청 아팠었어요. 동시에. 아, 뭐지? 나 분명 가족들 품에 들어왔는데 나 왜 또 혼자지? 이런 생각 했었어요. 벌써 1월이야. 내 스케줄은 텅텅 비었어. 당장 만나. 1월인데 진짜 스케줄이 없었어요. 진짜 이때는 그렇습니다. 가래떡도 먹고 홍합탕도 먹고 맨날 먹는 것만 올리네. 먹는 거 올리든지 아니면 이상한 거 올려 이런 거. 그리고 또 먹고 맨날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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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맨날 먹어 맨날. Protect from Coronavirus가 드디어 나오기 시작했네요. 진짜 이때 썼던 마스크를 아직까지도 쓸 줄이야. 헬스장 오늘부터 휴관. 집에만 있어야겠다 이제.
4월에 머리를 단발로 잘랐습니다. 단발로 자르고 어디 다니고 싶었는데 이때가 엄청 심했을 때여가지고 어디 다니질 못했었어요. 그게 좀 아쉽긴 해요. 당분간은 기를 예정입니다. 제가 또 한국에 와서 꽂혔던 음식 중에 하나가 가지포도였거든요. 이게 진짜 너무 맛있는 거예요. 이렇게 길쭉하게 생겼어요. 그리고 안에 씨앗이 없는 포도인데 진짜 맛있어요. 이거 사파이어 포도라고도 하고 가지포도라고도 하는데 이거 첫 팬 아트인데 너무 예뻐가지고 인스타에 올렸었어요. 5월 4일 이날은 한강으로 새벽에 산책을 갔었던 날이었는데 양말 커스텀을 시작했을 당시예요. 그러니까 커스텀 쇼핑몰을 시작한 게 아니라 연습을 시작했을 때 당시예요. 내가 자는 시간에 열심히 사는 사람들을 보면서 에너지를 얻고 싶었어요. 이날은 국립국악원 첫 출근을 했었죠. 뭔가 고정 수입이 하나 있다. 좀 마음이 편했던 것 같아요. 이게 다 연습을 했었던 양말들이거든요. 상표 디자인은 인스타그램 친구들한테 투표 받아가지고 2번으로 진행을 했었죠. 동대문 처음 나갔었던 날. 제가 동대문 갔다 왔다고 하니까 나이키 양말을 동대문에서 떼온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니에요. 면 양말이랑 나이키 양말 이렇게 두 가지로 준비를 했는데 여기서 이 면 양말을 떼러 갔었던 거였어요. 나이키 양말은 나이키에서 구매를 합니다. 마라샹궈 진짜 많이 먹네. 5월이 좀 바빴어요. 왜냐면 6월 안에는 오픈을 하자, 그게 목표였기 때문에 5월이 좀 바빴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나온 상품이 이거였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센치 하나하나 다 재보고 포장지 사오고 어떤 디자인의 스티커가 있으면 좋겠고 이런 거에 대한 구상을 급하지만 구체적으로 했었는데 아직까지도 패키지에 대한 변화의 계획은 없을 정도로 되게 마음에 드는 패키지가 나왔어요. 초창기 때에는 상세 사진을 포스터 느낌이 나게끔 하고 싶어서 계속 선 따고 계속 멘트 넣고 멘트 좋은 거 생각하고 또 선 따고 멘트 넣고 선 따고 멘트. 첫 주문을 현우라는 친구가 해줬는데 너무 고맙죠. 원래 첫 주문이 가장 중요한데 진짜 오픈을 하자마자 구매를 해줬어요. 그리고 희재 언니, 처음으로 구매를 해주신 분들이 좋은 기운을 줬기 때문에 지금도 좋은 방향으로 풀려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해요. 그래서 진짜 고마운 사람들. 카도이즘 카드 처음 나왔을 때 회사 카드. 이런 것도 찍어 올리네. 바쁘게 산다 진짜. 진짜 바쁘게 사는 것 같아. 이것만 봤을 때는 저는 사실 쉬는 시간도 되게 많고 붕뜨게 시간을 보내는 적도 많은데 일하는 것만 올리고 바쁜 것만 올리다 보니까 엄청 바쁜 사람처럼 보이긴 하네요. 이거 진짜 신기했어. 7월 3일이구나. 하루 종일 진짜 덴마크가 너무 가고 싶은 거예요. 제가 그 덴마크가 엄청 재밌었진 않았거든요, 솔직히. 근데 그냥 덴마크가 가고 싶은 거예요. 스토리를 확인해보니까 1년 전 오늘 덴마크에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이 머리도 이쁘다. 매직키드 마수리 같은 게 생각이 나가지고 핑크색으로 했는데 이거 너무 마음에 드네요. 8월 4일날 드디어 1K를 달았었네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이 텅텅 비어있어요. 다른 달에 비해서 8월이 힘들었습니다. 장마가 있지 않습니까? 매출이 거의 없었어요. 유튜브도 그렇고 양말도 그렇고 국립국악원도 다 무관중으로 바뀌고 모든 것이 맞물려졌었던 그 시기가 8월이었어요. 지독한 우울에 좀 쩔어 있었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냥 시간 지나면은 알아서 다 잘 돌아갈 텐데 그때는 왜 당장 눈앞에 안 되는 거에만 집착하고 나는 망했어라고 생각을 했는지 지금은 이해가 안 되는데 그때 당시는 좀 지독했죠. 9월에 이제 조금씩 잘 팔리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굿서비스 처음으로 달아보고 옷 커스텀을 또 시작을 했죠. 옷에 관련된 커스텀 분야를 넓혀갈 생각이에요. 그거를 하기 위한 첫 과정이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수도 처음 시작을 했네요. 9월 19일에 시작을 해가지고 11월에 제품을 냈으니까 2달 동안 준비를 했네요. 이것도 진짜 신기했어요. 제가 이게 왜 그렇게 소름이 돋냐면 제가 이날 이후로 오랫동안 옷장에다가 넣어놓고 안 입었었던 옷이었는데 그날 그냥 한번 입었는데 스토리 확인해보니까 1년 전 오늘 똑같은 옷을 입고 사진을 찍었더라고요. 너무 소름. 네, 1년 전 나랑 계속 통하는 느낌이야. 이게 사람의 주기라는 게 쉽게 잘 안 바뀌나 봐요. 10월 3일에 신제품이 나왔는데 이 투톤 양말 자체가 손 힘을 엄청 많이 써야 되는 거예요. 두 번, 세 번 입힌 다음에 짜고 두 번 입히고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을 해야 되는 제품이어가지고 이때부터 손가락이 조금 이상해지기 시작했어요. 너무 안 좋아져서 붕대를 감고 다니거든요. 여기서부터 뭔가 잘못되지 않았나. 축가도 나갔어요. 친한 선배 축가인데 이 선배의 사촌 형 축가도 가고 이 선배의 동생 축가도 가서 이제 이 선배의 축가만 가면은 이제 3콤보. <laughs> 지인의 가족을 다 본 지인이 처음이자 마지막이지 않을까. 계획했던 대로 모든 것들이 순탄하게 흘러가진 않았는데 그래도 나름 잘 해낼 수 있었던 거는 주변 사람들의 도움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들고 이런저런 다양한 얘기를 해보고 싶었는데 스토리에 올리는 게 너무 한정적이네요. 생각보다. 되게 다양하게 올린다고 생각했는데 맨날 먹는 거 아니면 양말, 연말 결산 좀 일찍 해봤는데 목표한 거를 다 이루지는 못해서 남은 한 달 또 파이팅 넘치게 해볼 생각이고 여러분들도 남은 한 달 즐겁고 재밌는 일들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안녕!